군대 와서 그래서 그 대전 형무소에 우리 4.3은 400몇 명인가 명단이 나와요. 다른데 광주니 뭐니 뭐 명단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계기로 해서 김동준 교수하고 같이 해서 6.25 전쟁 민간인 학살, 한국전쟁 민간인 학살 범국민위원회를 만들고 돌아가신 양 우리 4.3 주회 그분이 이제 당연직 공동 대표하면서 했는데, 그래서 2년 후에 과거사 진상법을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4.3이 토대가 돼가지고 만들고, 또 하나 못 쓴 거는 그 여수는 실패했죠. 지금 이제 계속 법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 4.3이 지나서 30년 지나도 아직도 못 만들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. 그게 저한테 타의 모범이 됐는데 부족한 게 많이 있는데 그건 뭐냐? 미국 책임자 이렇게 좀 뭐 쓰잘데없는 게 책 속에 좀 들어가 있는데 그건 이해해 주시고.